안녕하세요. 땅나무 부동산의 땅 보는 공인중개사 땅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토지대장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저 손님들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대부분들 이제 땅에 비해서 뭐 아파트가 좀 수익률이 낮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그래도 가끔씩 있어요, 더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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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조금 전달하고 싶어서 오늘 대장님께 좀 부탁드리려고요.
음, 음, 네.
음,
음, 그러면 오늘 주제는 이제 아파트 투자와 토지 투자, 이걸 어떤 게 나은지, 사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사람마다 달라요.
네. 음, 네.
<laughs> 상황마다 다르고, 예.
맞아요. 음,
그런데 어떤 특징이냐면 아파트는 조금 손쉽다.
음,
토지는 조금 어렵다.
네.
이런 차이가 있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기간? 음, 음,
기간, 네, 기간도 있을 거고, 또 뭐 어떤 게 있을까?
음.
네. 이걸 좀 자세히 이야기하면, 아파트 같은 경우에 기간을 이야기하자면, 아파트도 오르는 시점이 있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 시점에 내가 관심을 가지니까 짧게 느껴지고, 근데 그 아파트가 오르는 시점 비슷하게 토지도 거의 그 시점에 폭등을 하게 돼요.
음, 네. 음,
근데 내가 땅은 시세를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관심도 잘 없고, 집은 바로 비교가 되잖아요.
음, 네.
우리가 바로 비교가 되는 것들 중에 아파트 집도 있고 차도 있고 가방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는 좋은 걸 사고 싶어해.
음, 음, 음,
근데 땅은 뭔가 비교하기가 <laughs> 힘들잖아요. 그래서 잘 안 될 뿐이지 사실 법칙은 비슷비슷해요.
음, 음,
근데 이제 여기서 시세 상승률을 보면 토지가 월등히 높아요.
네. 음,
월등히 높아요. 예. 아파트보다는 주식이 시세 상승률이 높아요.
네. 음, 음,
그런데 왜 아파트 투자가 좋으냐? 어떤 점이 좋으냐?
음,
주식은 대출받아서 주식 사기가 힘들잖아요.
음, 네.
겁나죠. 네. 근데 아파트는 대출받아서 사기에도 조금 덜 겁나고, 그리고 전세 제도가 있어가지고 전세 레버리지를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투자 수익률을 보면 주식보다 아파트가 좀 일반적으로는 높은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대한민국 사람들은 약간 주식 투자자보다는 아파트 투자를 좋아하죠.
음, 음.
근데 주식하는 거는 왜 하냐? 소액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laughs>
근데 아파트도 잘 보면 소액으로 가능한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
예, 그것처럼 토지도 이제 좀 다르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주식이 상승률이 높은데 레버리지 때문에 투자 수익률은 아파트가 높다 했잖아요.
네. 네.
근데 이 토지는 상승률도 높고 레버리지도 높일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수가 되면 될수록 토지 투자가 훨씬 좋아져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아무것도 안 할 바에는 주식 투자를 해라.
네.
그리고 주식 투자보다는 아파트 투자를 해라.
음,
그리고 아파트 투자로 돈을 조금 벌면 토지 투자를 해라.
음,
요렇게 좀 추천을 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왜 그런지 보겠습니다.
네.
자, 제가 좋아하는, 우리 땅콩이 좋아하는 <laughs> 성수동을 보겠습니다. 이제 성수동이, 여기가 이제 성수동이거든요.
네.
이제 성수동이 바로 서울로 가는 지하철도 있고, 도로도 있고, 대교가 있죠.
음. 음.
그리고 남쪽으로 한강을 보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남쪽으로 강남뷰가 나오고, 그리고 성수, 그러면서 많이 좋아졌거든요.
음.
그리고 또 서울숲 공원도 있고, 그리고 또 트리마제라든지 이런 부촌 아파트도 있고, 그리고 여기 준공업 지역이었는데 이 준공업 지역을 많이 개발하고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면서 사람들이 성수동에 관심을 많이 가져요.
음.
근데 사실 과거에는 그럼 성수동이 관심이 없었느냐?
음.
과거에도 사람들이 관심이 많았었어요.
음.
네. 하나 보면 이제 여기가 성수동이고 여기가 청담동, 여기가 압구정동. 그래서 서울에서도 여기 테헤란로 있잖아요.
네.
테헤란로 남쪽을 테남이라고 부르고 요 위쪽을 테헤란로 북쪽이라서 태북이라고 부르는데 요 태북이 더 부촌입니다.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대치동 학원가가 있죠.
네.
테남에는. 그래서 학군이 좋은 곳.
음.
예, 태북은 이제 부자들이 있는 곳.
음.
근데 이 부자들을 여기서 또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또 좋은 부분이 있죠.
음.
예. 그리고 앞으로 기대되는 게 성수 전략 정비구역이라고 해서 여기가 이제 재개발이 되면 완전히 남쪽으로 한강을 끼고 보잖아요.
음. 네. 음.
그래서 사실 미래 가치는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여기가.
어.
그런데 이제 사업성이나 뭐 이제 기간이나 이런 거는 좀 살펴봐야 되지만 미래 가치는 누가 보더라도 입지가 너무 좋은 거죠.
음. 음.
강 남쪽을 바로 바라보니까 남서쪽이죠.
네.
예. 그래서 이제 여기 성수동을 보면 이제 수인분당선이라든지 수인분당선인가, 예, 수인분당선 수인선인가, 요 노란색 있죠.
네. 네.
요거도 있고 이제 지하철 제일 핫한 2호선이 있어요.
음.
그래서 여기 성수동이 인기가 좋거든요.
음.
여기서 이제 힐스테이트라는 게 있어요.
음.
힐스테이트가 가죽거리, 카페거리, 뭐 양꼬치거리 여기 핫한데 완전 핫플이죠.
음.
예. 그래서 여기 힐스테이트 보면, 힐스테이트 성수를 보면 서울숲 힐스테이트네요.
음. 음.
55평이 2009년 6월에 입주했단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2009년 6월, 7월 요때 시세를 보니까 55평 기준으로 12억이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요때도 사실 싼 가격은 아니에요.
음.
그래서 평당가를 보면 2200만 원 정도, 약 2200만 원 정도 했습니다.
음. 2009년에.
예, 2009년에.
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2022년 2월 기준으로는 이제 서울이 막 오르는 시점이었죠.
네. 음.
많이 오르는 시점에서 보자니 5,300이에요.
음.
그러니까 많이 올랐죠.
음. 음.
12억짜리가 29억이 됐고 2200짜리가 5,300이 됐으니까.
음. 음.
그래서 아, 많이 올랐다 하는데 우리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어떤 게 있냐면요.
음.
요 부분을 많이 봐요. 요 부분.
음.
요 부분을 보는 게 아니고 펜을 좀 바꿔볼게요.
음.
요 부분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요때 사람들은 크게 관심이 없어요.
네. 음.
<laughs> 요때 관심이 많아요. <laughs> 예, 그래서 요 구간을 보면 짧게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못 가질 때? 음.
<laughs> 근데 길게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봐야지.
네.
맞죠? 그랬을 때 이제 보니까 요 2009년 10월달 뉴스예요.
음.
그래서 왜냐면 동일 시기에 동일 지역을 좀 보고자 한 거예요.
네. 음.
그때 성수동에 서울 준공후지 땅값이 이미 너무 올랐다.
음.
2009년도에. 그래서 3.3제곱미터니까 평당이죠.
네.
평당 2천만 원이 넘는다 하죠.
음.
넘을 이유가 없는데 넘는다 하죠.
음.
네. 그리고 보니까 이제 땅값이 3.3제곱미터니까 평당 1,400만 원에서 1,600만 원 하던 땅이 약 2년 전에 비해서 2배가량 급등했다 나오죠.
네. 음.
그래서 당장은 추가 상승은 부담스럽다는 분위기다, 이렇게 해서 뉴스에 나오죠.
음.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서울시장이 이제 2008년까지 많이 올랐거든요.
음. 음.
요때 이제 토지도 약간 후행해서 뒤따라 많이 올랐다.
음. 네.
이게 이제 첫 번째 포인트.
음.
두 번째 포인트는 아까 평당 2200이었죠.
네네.
2200. 지금 얼마냐면 2천만 원이에요.
음.
평당가가 비슷비슷하죠.
같은 시기에.
예, 2009년 기준으로는.
음.
근데 이 땅이 어떻게 됐느냐. 2021년에 거래된 사례 보면 평당 1억 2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음. 네. 음.
아까 22년 초를 아파트 기준으로 잡았는데 요 21년 가을 기준으로, 여름 가을 기준으로는 1억 2천이니까 요 20년 11월에는 1억 1천도 보이죠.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얼마? 2천에서 1억 2천이 됐으니까 6배가 올랐죠.
음.
6배.
네.
예. 그러니까 상승률이 훨씬 높죠.
아까 아파트는 맞아요.
아파트는 2.5배 조금 안 되게 이런데 땅은 6배가 올랐습니다.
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제 땅은 후행해서 치고 올라가거든요.
예.
근데 그때 많이 올라요.
음.
보니까 성수동에 이마트 성수동 본사가 1조 2,200억 원에 매각이 됐어요.
음.
언제? 21년 11월에.
네.
네, 그래서 미래에셋 자산운용과 크래프톤 컨소시엄에 팔렸다.
음.
그래서 나오는데 우리는 이걸로 끝 이러면 안 돼요.
음.
이거를 이제 주소를 찾아봐야 돼요.
예.
주소를 찾아서 정보를 봐야 됩니다.
음.
그래서 성수동 이마트 본사 주소를 찾아서 부동산 앱을 통해서 사이트를 통해서 보니까 여기가 5868평이고 이게 이제 1조 2,200억 원에 팔렸으니까 금액 나누기 평 하니까 평당 2억 정도 하죠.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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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21년도 하반기까지는, 중기까지는 평당 1억 2천 하던 게 21년 하반기 22년이 되면서 2억이 됐어요.
네. 네. 음.
이 동네가 이제 개발자들이 이쪽 땅을 보러 다니는데 평당 2억 정도 합니다.
음. 네. 아이고.
네, 그러니까 그 구간에, 특정 그 구간에 팍 올라버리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제 상승의 이제 선행은 아파트가 하는데 토지는 조금 후행한다.
네네.
근데 그 후행할 때 그 구간이 오면 그때 많이 오르게 돼요. 그리고 이걸 길게 봤을 때는 아파트보다 토지가 더 상승률이 높다. 네, 이렇게 좀 볼 수 있고, 그럼 왜 그러냐?
네.
왜 그러냐 봤을 때 제가 아파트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하나, 뭐, 하나 아파트가 있는데, 요 아파트를 내가 매입을 했어요.
네.
근데 시간이 지나서 낡아졌습니다.
네.
이건 제가 사실 로드뷰를 좀 거꾸로 돌린 거긴 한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낡았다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20년이 지났는데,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 경우 많이 볼 수 있잖아요.
네.
20년이 지났는데 아파트 가격이 올랐어요. 그럼 왜 오를까? 근데 건물은 낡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5억 하던 게 7억으로 올랐다. 그럼 왜 오를까? 보면 부동산은 요 아파트도 뭘로? 건물과 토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부동산은 토지만 있는 것도 부동산이라고 하고, 또는 토지와 그 위에 정착물 해가지고 건물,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제 건물을 보죠. 그래서 이거를 부동산이라고도 합니다. 땅만 있거나 토지 플러스 건물이 있는 거를 우리는 부동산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보면 아파트 우리 분양 가격을 보면요. 보자. 여기서 우리는 대부분 일반 사람들은 뭘 보냐면 84제곱미터. 아, 34평대가 34평이 얼마냐? 5억대 정도 하구나. 요렇게 보죠. <laughs> 보통은 이렇게 보거든요. <laughs> 근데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이거를 이 5억 800만 원의 금액은 어떤 금액들이 더해졌느냐. 그래서 보면 84까지는 대지비와 건축비가 더해져서 이 가격이 나오고요. 84 이상부터는 85제곱미터 이상부터는 부가세가 포함이 돼요. 그래서 대지비, 건물비, 부가세. 부가세는 건축물분의 10%가 보통 부가세가 되거든요. 이 부가세까지 우리가 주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웬만하면 84를 선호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더 비싸지죠. 어쨌든 우리는 이거를 세분화해서 좀 봐야 되고, 특히나 대지와 건물을 분리해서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5억 800이라는 아파트도 결국에는 반반 정도 되죠.
네.
2억 5,100만 원의 건축비와 2억 5,600만 원의 대지비. 딱 반반 정도 되죠.
네.
네. 그러면 이게 이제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건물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감가돼요. 당연하죠. 어쩔 수 없이. <laughs> 예, 자연의 법칙이에요.
낡으니까.
근데 대지는 어떻게 되겠어요?
네.
보존이 되겠죠. 이 가치는 그대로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 아파트 가격이 오른 이유는 여기에서 여기에서 건물이 낡았는데 오른 이유는 토지는 보존이 되고 건물은 감가가 된다.
음, 음, 음,
20년이 지나면서. 그래서 얼만큼 감가되냐.
네,
우리가 이제 재건축 연한을 보면 감정평가법에서는 한 50년 이렇게 보는데 실제 시장에서는 이제 재건축할 때 규제가 좀 완화될 때는 30년을 봐주고 규제가 좀 강화될 때는 40년을 본단 말이에요.
음, 네, 음, 음,
그럼 잔존 가치가 10% 정도 남는데 그러면 100에서 10을 빼면 얼마예요?
네, 90,
네, 10을 빼면 90이 되죠.
음,
그러면 90 나누기 30년 혹은 40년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1년에 2.25에서 3% 정도 감가된다라고 봤을 때가 어느 정도 시장에서 봤을 때는 맞다.
음, 예, 예,
그래서 보통은 1년에 2.5% 정도 이런 건물이 이제 2.5% 정도 감가된다 보시면 돼요.
음, 예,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물은 1년에 2.5% 정도 감가된다.
음,
이래 보면 되고요.
음,
그러면 이제 이래 보는 거예요. 약 2억 5,600만 원짜리 땅과 2억 5,100만 원짜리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이 1년에 2.5%씩 감가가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1년에 2.5%씩 감가가 되는데 이 토지가 만약에 1년에 5%씩 오른다.
음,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2.5%가 오르는 거예요.
어,
그래서 서울이 땅값이 비쌀까요? 강원도가 비쌀까요?
<laughs> 물어봐 합니까?
<laughs> 네, 서울이 비싸겠죠. 그래서 이제 같은 건물은 똑같아요. 서울에 있는 자이 아파트나 부산에 있는 자이 아파트나 강원도에 있는 자이 아파트나 똑같단 말이에요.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건물은 비슷하게 2.5%씩 감가돼요.
음,
근데 서울에 있는 땅값이 많이 오르는 거예요.
음, 음,
부산보다는 서울이 많이 오르고 또 강원도보다는 부산이 오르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길게 봤을 때는 그래서 땅값이 비싼 데가 땅값이 많이 오르는 데가 많이 오르는 거예요.
네, 음,
예, 그래서 결론은 건물 가치 하락분보다 토지 가치 상승분이 더 크면 어떻게?
네,
아파트 가격이 오른 겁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지역은 건물 가치 하락분만큼 토지 가치 상승분이 안 받쳐줘요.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지역은 거의 아파트 가격이 그대로 오단 말이에요.
네,
결론은 토지 가치가 안 오르기 때문에, 안 올랐기 때문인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이거를 뭐라 부르냐면 토지의 특징 중에 영속성이라고 부릅니다.
음,
그래서 토지는 다른 상품과 달리 계속되는 이용에도 불구하고 소모나 마멸되지 않는 성질이 있다.
음, 음,
그래서 부자들은 땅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음, <laughs>
나는 죽어도 <laughs> 땅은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의 무한성이라고 할 수 있다.
음,
이래 볼 수 있죠. 그래서 뭐 토지의 자연 가치는 인간이 만들어내는 경제의 호황이나 불황과는 달리 아무런 변화가 없다 나오죠.
음, 음,
여기서도 이게 네이버 지식백과에서 제가 그대로 캡처해 온 거거든요.
예,
그래서 보면 경제의 호황이나 불황과는 크게 관련이 없다 이래 나오잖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이제 불경기가 된다든지 이러면 또 땅을 많이 보는 거고, 또 이제 경기가 좋아질 때는 오히려 땅값이 더 많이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부동산이 요게 부동산이 이 땅과 건물이 합친 게 100이라면 만약에 건물이 5억이에요.
예, 음, 음,
만약에 부동산이 10억이에요.
그럼 건물이 5억이면 토지가 얼마가 되냐? 5억이 되겠죠.
음,
만약에 건물이 3억이면 토지가 얼마? 7억이 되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 부동산에서 건물을 빼주면 토지가 남죠.
음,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까 5대 5였잖아요.
네네.
거의 5억짜리 아파트가 2억 5,600과 2억 5,100, 그러니까 거의 5대 5죠.
음, 예,
토지가 조금 높았죠. 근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요, 건물이 훨씬 높아요.
음, 음,
한 80%인 것도 있어요.
어이구, 음,
예, 오피스텔 가격이 만약에 뭐 3억이다.
네, 음, 음,
그러면 80%가 건물 가격이고 20%가 토지 가격, 이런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런 거는 건물은 만약에 10억짜리 오피스텔이다.
네,
그러면 건물이 8억이고 토지가 2억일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러면 1년에 8억에 마이너스 2.5%가 되는 거예요.
음,
예. 근데 요 2억이 플러스 5%가 돼요.
음,
근데 요 비중이 높다 보니, 요 비중이 낮고 요 비중이 높다 보니까 거의 안 오르는 거예요.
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급이 워낙 부족하면서 아파트의 대체제로 오피스텔을 보면서 오피스텔 가격이 올랐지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오피스텔 자체가 가격 상승률이 낮을 수밖에 없는 구조는 토지 비중이 낮기 때문에, 건물 비중이 높고, 그래서 감가되는 토지 비중이 높고, 건물 비중이 높고 가치가 오르는 토지 비중이 낮으면 안 좋다.
네, 음, 네, 어, 음, 음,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요 부동산이 100%의 부동산이 있다면 건물이 50%고 건물이 50%가 되면 토지가 50%겠죠.
네, 네,
이거 최소한 반반 이상인 걸 사라. 그게 이제 아파트거든요.
음, 음,
그래서 투자를 잘 모르겠으면 저는 웬만하면 그냥 아파트를 해라, 이러는데 고수가 되면 어떻게 하냐?
음,
건물 비중이 30% 이하를 봅니다.
음,
왜? 땅값이 많이 올라줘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토지 비중이 얼마가 되겠어요?
음, 70%. 음,
70%가 되겠죠. 그래서 건물은 낡았지만 토지 비중이 높은 거, 이게 이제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음,
다음번 컨텐츠 나오겠네.
<laughs> 음,
<laughs> 어떤 거 있냐면 이제 빈 땅과 한 4층짜리 건물이 있어요.
음, 네,
근데 거래된 가격을 보면 비슷비슷해요.
음, 음,
네. 사람들은 사는 사람 입장에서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예,
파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만약에 건물이 여기에 건물이 있고 땅과 건물이 있는데 땅만 있는 거랑 건물 같이 있는 거는 건물 가격이 더해져서 가격이 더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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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토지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거의 땅값에 준하게 거래가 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있거든요.
네, 음.
다음번 콘텐츠는 이걸 하면 되겠습니다.
아, <laughs> 궁금하시죠?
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에서 기준은 이제 건물은 감가되고 토지는 가격이 오른다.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건물 감가보다는 토지 상승분이 높아야 좋은 부동산이고, 그렇기 때문에 건물 상승률보다는 토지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다.
네, 음, 음,
근데 우리가 이때까지 땅이라 하면 안 좋은 땅 이런 걸 봤거든요.
음, 네.
근데 사실 아파트는 보세요. 주택 중에서 제일 좋은 거를 보는 게 아파트예요.
네.
단독주택도 있고 원룸도 있고 빌라도 있고 아파트도 있는데 그 중에 제일 좋은 게 아파트잖아요.
음, 음, 음,
주택 중에 제일 좋은 거를 아파트를 봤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아파트와 땅을 보는 게 아니고 아파트와 땅 중에 좋은 거를 비교해 봐야 해야 되거든요.
음, 네.
근데 우리가 땅이라면 저 외곽지, 뭐 싼 땅 이걸 비교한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럼 외곽지의 싼 땅은 외곽지의 싼 단독주택이랑 비교를 해야지.
음, <laughs>
그래 맞는 건데 주택에 좋은 거와 땅이 안 좋은 걸 비교해서 비교가 좀 다른 거고, 같은 동네를 기준으로 보니까 상승률이 달라지죠.
음, 네. 음,
강남도 마찬가지고 어디 지역을 가도 같은 지역에 딱 놓고 보면 땅값이 훨씬 상승률이 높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공부가 좀 이루어진다면 혹은 이런 불경기가 온다면 건물 투자보다는 토지 투자가 훨씬 안정적이고 수익률도 높다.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고수가 되면 고수가 될수록 토지를 보게 되는데, 사실은 한 살이라도 빠를 때 토지를 보는 게 많이 유리합니다.
네. 음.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아, 근데 요런 거, 저 뭐야, 좀 핫하고 젊은 동네로 사례해 주시니까 오늘 또 특별히 재밌었습니다.
네, 훨씬 더 와닿죠. 뭐 저기 농지나 뭐 산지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맞죠.
음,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